예, 반갑습니다. 위정현 교수입니다. 오늘은 위메이드 사태에 대한, 그러니까 위믹스 사태라고 볼 수 있죠. 위믹스 사태에 대한 어떤 해석, 그리고 근데 지금 이제 여러 가지 해법을 두고 다시 이제 위메이드가 여러 가지 많은 노력들을 하고는 있습니다만, 제가 보기에는 가장 중요한 노력을 하지 않고, 즉 지름길을 피해가고 있고 자꾸 샛길로 돌아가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내가 이제 위메이드의 이제 뭐 CEO나 이런 경영진의 이제 이슈는 좀 아니고, 뭐 어쨌든 그럼 해법이 무엇일까? 그리고 위메이드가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가장 지름길은 무엇일까? 여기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대학원 이제 생으로부터 대단히 이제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만, 이제 위믹스의 비전에 공감을 해서 동의를 했다고 볼 수 있죠. 박사과정생인데 1억 원을 투입해서 위믹스를 산 모양입니다. 또 이제 그 학생 표현에 의하면 쫄딱 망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얼마, 뭐 여기서 이제 얼마가 남았는지 좀 확인을 할 필요도 있습니다만, 사실 그거 어떻게 이제 묻겠습니까? 그래서 아, 이제 그러려니 하고 이제 넘어갔는데, 그 학생에게 제가 이제 해주고 싶은 말은 좀 이제 그런 거죠. 제가 이제 누차 사실은 이제 가상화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뭐 위믹스뿐만이 아니고 현재 게임에서 발행하는 가상화폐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유통과 신용, 크레딧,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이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항상 이제 느끼는 겁니다만 경영진도 그렇고 투자자들도 그렇고 사고가 터지기 전까지는 말을 잘 듣지 않는다. 그러니까 신중하게 말을 듣지 않는다. 예를 들어서 그 학생 같은 경우도, 그 대학원 박사과정 학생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제 유튜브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내용을 조금만 들었어도 아마 이런 사태까지는 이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점에서 지금 투자자들은, 코인 투자자들은 저는 불나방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투자는 대단히 냉혹한 겁니다. 그 결과에 대한 책임, 손실에 대한 책임, 궁극적으로 자기가 질 수밖에 없고, 그걸 누구나 국가가 그걸 보전해 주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투자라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특히 코인에 대한 투자는 거의 지금 정글의 세계이기 때문에 정말 위험하기 짝이 없는 그런 투자이기 때문에 신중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런 점에서 본다면 이제 두 가지, 아까 저희가 이제 유통과 이제 크레딧, 즉 신용 두 가지를 했습니다. 유통은 어떤 거냐면요, 게임 내에서 코인이 백날 유통이 되더라도 이게 코인이 게임을 넘어서 바깥 세상, 즉 다른 산업하고 연동되지 않는다면 그 코인은 절대 화폐로서 기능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기축통화로서의 기능도 아닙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지금 이제 항공사에서 발행하고 있는 마일리지 정도 수준도 안 되는 겁니다. 마일리지 수준보다 한참 안 되는 게 현재 한국에서 발행하고 있는 코인들입니다. 그 위믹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저는 이제 위믹스에 대해서도 그런 어떤 유통과 신뢰가 중요하다는 걸 여러 차례 컨퍼런스 등에서 위믹스에게 말을 한 바 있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위믹스는 특히 이제 위메이드는 가장 중요하게 onboarding, 즉 게임 내 유통에 가장 신경을 썼다는 점이 이게 가장 중요한 어떤 패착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두 번째는 역시 게임사하고 금융사의 차이입니다. 그런 점에서는 제가 두 번째 이야기는 그 크레딧, 신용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불행하게도 지금 게임이 우리 사회에서 차지하고 있는 즉 전체적인 신용도 대단히 낮습니다. 예를 들면 과거에 바다 이야기 건도 있고, 바다 이야기는 게임이 아닙니다만 사람들은 게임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다 이야기 건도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확률형 아이템 등등 해서 게임 회사에 대한 전반적인 국민적 신뢰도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게임을 하는 유저들은 많지만 게임에 대한 국민적 신뢰도는 낮지 않습니다. 그런 게임사가 발행하는 그런 코인에 대한 신뢰도 그건 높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게임사가 발행하는 코인들이 제대로 된 사회적 시민권을 얻으려면 결국에는 사회적인 크레딧을 가지고 있는 많은 기관들, 대외적인 예를 들면 뭐 기업들, 뭐 있죠, 서비스 기업들이나 이런 다양한 곳들과 제휴를 통해서 자신의 어떤 크레딧, 즉 신뢰를 확보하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대단히 이제 중요합니다. 이번에 또 이제 결국 이제 위메이드, 위믹스 사태를 보면서 느끼는 것은, 제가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역시 학습하지 않는다, 공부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또 하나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위메이드가 이번 사고가 터진 다음에 결국에는 과거에 했으면 좋았을 것을 이제 대책을 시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이제 buyback입니다. 결국 코인을 사가지고 그걸 이제 폐기하고, 즉 소각하는 거죠. 주식을 소각하는 거 똑같습니다. 주식을 소각해서 그 가치를 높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만, 왜 그런 어떤 buyback 정책을 과거에 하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제 투명한 유통의 정보를 투명하게 공개하겠다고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만, 과거에 왜 그런 걸 하지 않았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정책들 이전에 저는 대단히 최근에 이제 위메이드 사태에서 대단히 이제 의아하게 생각하는 것은 결국에는 위메이드의 절대적인 대주주이자 창업자인 박관호 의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박관호 의장이 지금 현재 위메이드 주식이 떨어져서 과거에는 한 3조 정도까지 우리나라 주식 어떤 부자 2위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습니다. IT에서. 지금 이제 그 반 정도 줄어서 1조 5천억 정도라고 좀 추산을 하는 것 같습니다만, 만약에 박관호 의장이 이번에 이제 이런 사태가 터졌을 때, 그리고 이번에 이제 상폐 사태까지 이르렀습니다만, 이럴 때 자신이 위메이드 가격을 유지하기, 아니 위메이드가 아니죠, 위믹스 가격을 유지하기 위해서 자기 전 재산을 통틀어서라도 이걸 방어하겠다 라고 이야기했으면 사태는 완전히 달라졌을 겁니다. 뿐만 아니라 과거에 어떤 유통에 대한 의혹이 생겼을 때도 이걸 buyback 또는 이걸 사가지고 자기는 절대 팔지 않겠다라는 것을 선언했다면 이거 전혀 문제가 아마 이런 문제까지 투자자들이 엄청난 신뢰를 얻었을 겁니다.
근데 지금 전제를 보게 되면 지난번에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위메이드 이제 상폐 전에 박관호 이제 의장이 한 300억 정도 투자해서 뭐 이제 위믹스를 샀다 뭐 이런 보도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만, 저는 300억 이야기가 나왔을 때 한참 웃었었습니다. 그 사람 재산이 그 당시에 한 2조 됐을 겁니다. 아마 2조에서 300억은 정말 표도 안 나는데 참 왜 그렇게 돈을 많이 가진 사람은 참 소심할까라는, 그러니까 저 같은 교수보다 훨씬 더 소심한 것 같아요. 일반인 우리 같은 어떤 범인들보다 왜 돈 가진 사람들은 그렇게 소심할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습니다. 300억 자체를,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위믹스 또는 위메이드가 지금 내걸고 있는 생태계를, 즉 디지털 가상자산이라는 생태계에 올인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자기의 재산을 다 올인해서라도, 지금 보면 이제 위믹스의 가치 자체가 몇백억도 안 됩니다. 그러면 더더욱 이제 박관호 의장 입장에서는 이걸 가격을 유지하기가 쉬운 겁니다. 근데 혹자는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시장 교란행위 또는 가격에 대한 예를 들어서 조작, 뭐 인위적 조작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러면 시간을 두고 일정량을 매입하겠다고 선언을 하면 됩니다. 어쨌든 방법은 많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과연 박관호 의장이 이런 어떤 디지털 자산 생태계에 대해서 위메이드의 비전에 대해서 얼마만큼 공감하는가 하는 게 가장 중요한 이슈입니다만, 적어도 지금까지 보여준 그의 행태를 보면 그건 아니지 않냐라는 그 의구심이 좀 듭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위메이드 사건 또는 위믹스의 어떤 다시 재건할 수 있는, 위믹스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관점은, 그리고 가장 중요한 키는 저는 그런 점에서 박관호 의장이 쥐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많은 지금 사실은 비난이 위메이드에 쏠리고 있고 많은 투자자들이 분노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실질적으로 박관호 의장 조 단위의 재산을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의 소규모 자산이라도 투입하면 되는 거니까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회사에 대한, 그리고 자신의 경영진, 그리고 그들이 창출하고자 하는 위믹스라는 디지털 자산의 생태계에 대해서 확고한 믿음을 보여주고, 그리고 투자자들의 그런 분노, 이걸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박관호 의장이 확실하게 그런 어떤 위믹스 미래에 대한 걸 신뢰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몸으로 보여주는 것. 아니요, 몸으로 보여주는 게 여기서는 적절한 표현이 아닌 것 같습니다. 돈으로 보여주는 것. 그래서 위믹스 가격을 폭락 이전으로 다시 만약 끌어올릴 수 있다면 이건 완전히 다른 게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위믹스나 위메이드는 지금 정말 어려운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한번 신뢰가 깨진 상태에서 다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처음 시작보다 훨씬 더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과연 박관호 의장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여기서 자신들의 어떤 기업 위메이드하고 위믹스라는 그 어떤 자산 생태계에 대한 신뢰를 과연 돈으로 보여줄까요? 한번 지켜보기로 하죠.